皆さんお元気ですか? 대마도는 오늘 약간 흐립니다. 어, 금요일 주말이고 해서 어, 내일도 그렇고 많이들 들어오시는데요. 히타카츠에서 이자라 오실 때 운전 조심하시고요. 지금 단풍길이 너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저기 산에도 보니까 울긋불긋 단풍길이 했는데요. 히타카츠에서 이자라 오실 때 단풍길 많이 즐기시고요. 자, 오늘은 조금 청소를 빨리 끝내고 이자라 티아라몰 일 층에 모스버거 옆에 우동집 있죠? 카레가 너무, 카레 우동이 너무너무 맛있어서 카레 우동 먹으러 다녀오겠습니다. 같이 즐기시죠. 이끼마쇼! 자, 정말 이자라 시내에 사실은 차댈 곳이 너무 적당하지 않습니다. 근데 마츠모토 키요시에 좀 나쁘지만 차를 댔지만 우리는 꼭 쇼핑을 해주고 있습니다. 나중에 갈 때 민숙에 필요한 휴지 이런 것들을 사고요. 자, 그리고 점심들이 다 적당하시지 않으셔서 장소를 조금 브레이크 타임 다 지나간다든지 하면 적당하지가 않아서 못 찾으시는데, 이자라 버스 터미널 안에 있는 쯔신양도 오후 네 시까지 하기 때문에 브레이크 타임이 없어서 좋고요. 지금 티아라몰 모스버거 옆에 보면 우동집, 제가 옛날에 왔을 때부터 있던 우동집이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어, 그러고 나서 그전에는 김치 우동이 맛있었는데 이번에 이 우동집에 보니까 카레 우동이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지금 벌써 세 번째 오는 거예요. 우동이라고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 어, 한글로 밑에 우동 되어 있는데요. 어, 모스버거 옆입니다. 다이시 우동이라고 해서 여기서 이렇게, 어? 야마네코 참고양이 너무 확실하게 나왔네. 이거 없었는데 가져다는데. 아우 귀여워. 어! 이지방 도리라고 돼 있네요. 여기 옆에 이자카야 이지방 도리 집이 그 사장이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지방 도리 간판 같이 붙여놨네요. 여기 보면 한글 간판이 있습니다. 미니 우동 이런 식으로 열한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맛있죠?
二つ。
カレーうどんふたつ。
はい。
はい、以上です。
はい、以上です。
カレーうどんふたつです。
네. 어, 여기 보면 미니 우동이 있어요. 작은 거 삼백오십 엔. 그러니까 이 미니 우동을 시키고 다른 거 이렇게 뭐 미, 어, 돈부리 같은 거, 조그만 덮밥 같은 거 같이 시키시면 될 것 같은데, 음, 지금 저희가 시킨 거는 카레 우동입니다. 칠백오십 엔. 어, 저는 워낙 그 카레 우동을 좋아해서 많이 먹다 보니까 한국 분들이 카레 우동을 아시는 분도 많지만 모르시는 분이 많다는 걸 몰랐거든요. 카레가 이렇게 뻑뻑하지 않고, 어, 국물이 뻑, 약간 그래도 다른 국물보다는 조금 진하다 보니까 끝까지 먹을 때까지 국물이 따끈따끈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동이 쫄깃쫄깃해서 엄청 맛있더라고요. 이런 면을 우동으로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면을 소바로, 그러니까 그 메밀, 메밀 소바로 바꾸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근데 카레는 우동밖에 없어요. 소바는 맛이 없거든요. 어, 보니까 여기 밥도 있습니다. 밥은 중짜가 백오십 엔, 대짜가 이백오십 엔. 그리고 여기 니꾸우동은요, 고기가 많이 들어간 우동입니다. 우리로 치면 고기국수죠, 그죠? 예. 그리고 기츠네 우동은 유부가 들어간 거고, 어, 많이 있네요. 종류, 우동 종류는 다 있습니다. 하여튼 저는 오늘 카레 우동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종류에는 가츠동, 돈까츠 올린 덮밥도 있고요. 규동, 소고기 올린 덮밥도 있고요. 오야코동, 어, 돈까츠랑 계란이랑 올린 그 밥도 있습니다. 그리고 계란 올린 밥도 있고요. 뭐 점심 한 끼 간단하게 해결하기 좋아요. 천엔 밑으로. 가격도 안 비싸죠, 그죠? 우와, 이 뻑뻑한 국물 보소. 우와, 음, 너무 맛있다. 카레가 뻑뻑한데 오늘 고기 봐라. 이 건더기들. 월시 국물을 먹어볼게. 근데 나는 사실 이렇게 너무 진한 것보다 약간 헐렁한 게 좋은데, 스프처럼. 스프 카레처럼. 음, 진해. 밥 말아 먹어도 될 것 같아. 너무 맛있어서 이게 보통 양이 아니거든요. 지금 배가 터질 것 같은데 다 먹었습니다. 속이 뜨끈뜨끈, 몸이 뜨끈뜨끈, 그리고 국물이 걸쭉해서 정말 든든하게 한 그릇 먹은 느낌이 납니다. 오이시카타데. 고치소사마데시다. 이제는 어, 또 이자라의 틈새방앗간 티아라 이 층에 가서 자판기 커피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백 엔이네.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백 엔이면 싼데? 도쿄 이런 데 가면 있잖아. 이거 한 삼백 엔, 오백 엔씩 줘야 돼. 이 정도 크면. 이제 캐리어가 들어가겠나? 아무튼 집 맡기기 좋네. 대마도 패션의 본고장. 티아라 일 층. 옛날에 여기서 옷 많이 팔거든요. 아스나. 이 집도 한 번씩 예쁜 게 있다. 퀄리티 렌탈이 좋은 거야. 이 집 사장님 엄청 부자래. <laughs> 건물도 많고. 그래서 이 물건 재고량만 해도 이거 가격이 많을 거잖아. 많이 사다 놔야지. 아, 이뻐라. 이거 파는 건가? 파는 거야. 자기들 장식해 놓은 거야. 누가 그렸는데 너무 이쁘다. 메리 크리스마스. 와, 이렇게 하면 너무 이쁜데? 커피를 마셔줘야지. 이거는 이제 자판기 커피가 맛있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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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 단골. 와, 또 카페오레. 백이십 엔짜리보다는 더 고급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ないのはけてなかったですよ。
빨간 거는 뜨거운 음료, 파란색은 차가운 음료. 못하네. 그리고 여기 요거 누르면 설탕을 진하게 할 수 있고 크림을 진하게 할 수 있고 커피를 진하게 할 수 있고, 이거 누르면 설탕을 작게, 크림 작게, 커피 작게 조정할 수 있어요.
もう最後まではもう入ってない、あげてない。
시사이드로 가겠습니다.
あげてない。
시사이드. 이게 얼마인지 아나?
おー。
팔만 팔천 원. 우와. 아, 내 생각에는 아무 소용 같은데 팔만 팔천 원 너무 비싸다.
そのままでね、あの、ね。
닭가.